안녕하세요. 킴스 전원일기의 킴전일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인데요. 삽목이 잘 된다는 장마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일 년에 한 번뿐인 이 기회를 놓치기 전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붓들레아를 삽목해 보았습니다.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왜 이렇게 하지 않아? 더 깨지 말라고.
물 하나는 잘 빠지겠네.
제가 저렇게 짖으니까 수탉이 짖지 말라고 쫓아다녀요.